자, 그 전략 안에서 역시 상담 진행할 테니까요. 많이 전화 주시길 바라고 전화 어, 처음부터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지 멘토입니다.
예, 다날이고요.
다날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사천백구십사 원이고요.
네.
삼십일 퍼센트요.
삼십일 퍼센트요. 음, 어, 사천백구십사 원이면 최근에 사신 거네요.
네.
그죠?
네.
네, 제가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이런 거예요. 어, 결제 관련주가 제가 뭐 물론 좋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사실 <laughs> 지금이 아니라 삼월 달부터 계속 결제 관련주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예, 그때 결제 관련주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말씀드릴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결제 관련주보다는 어, 다른 테마 쪽으로 지금 수급이 돈이 이렇게 돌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선취매라는 개념이 없다면은 이렇게 올라간 종목을 사가지고 기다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어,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사는, 어, 계시는 곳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방송국은 여의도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의도에 갑자기 뭐 우리 김건모 씨가 갑자기 등장한다라는 이야기 나왔다 칩시다. 음, 그래서 김건모 씨가 뭐 여기 콘서트를 하겠다라고 왔는데 네 시에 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근데 시청자님이 그거를 여섯 시에 알게 되었어요. 여섯 시에 알게 되어서 어머나 네 시에 콘서트 했으니까 지금 가서 기다려봐야지 하고 가면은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없는데, 이게 엔에이치 사이버 결제보다는 많이 못 올랐던 것 같아가지고, 다날을 선택했는데,
늦었잖아요. 그죠? 음. 음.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해가 되셨나요, 혹시 일단?
네네네.
네, 그러면 엔에이치엔 사이버 결제보다 다날이 많이 못 올라갔다는 것은 얘가 인기가 있었다는 말이에요? 없었다는 말이에요?
인기는 없었죠.
네, 인기가 없는 종목을 잡으신 거예요, 그러면. 어, 그걸 빨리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음,
걔가 많이 못 갔으니까 얘가 가겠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같은 테마로 같은 시기에 같이 움직였는데 걔는 많이 올라가고 얘는 많이 못 올라갔다라는 것은 걔보다 얘가 메리트가, 그러니까 장점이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비교상으로 봤을 때.
이게 며칠 전에 추가 상장한다고 공지가 떴던데, 그것 때문에 미끄러져 내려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
네. 음, 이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내가 사고 난 다음에 빠지면 이제 빠진 이유를 찾다 보니까 추가 상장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 하시는데 그냥 사람들이 파는 자리니까 빠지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이해가 되세요? 자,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옷을 이렇게 뭐 입고 나왔는데 어, 내가 이렇게 왔는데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어라고 봤을 때 어, 내가 옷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라고 보지 않고 내가 못생겨서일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안 그래요?
음, 네.
어, 내가 성격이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화를 내고 하니까는 사람들이 저 사람 성격이 안 좋아 이렇게 해서 싫어하는 걸 수 있잖아요. 옷 때문이 아니라 넥타이 때문이 아니라.
음, 네네.
그죠? 우리가 사소한 것에 이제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뭐가 중요하냐면 다날 결제 관련주는 이미 올라올 만큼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는 팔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네.
그래서 그 팔고 싶은 사람들이 팔고 있을 때 사셨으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 이유죠.
이해가 되세요?
음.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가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안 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쵸. 네, 안 하죠.
그걸 일단 먼저 인정을 하셔야 되는데 인정을 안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안 해야 이렇게 안 물릴 거잖아요.
음. 네.
이해가 되세요? 이거 팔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매매한다니까요.
네.
음, 그러면 제가 어, 상담하는 의미가 사실 이 종목 하나 말고는 주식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도움 별로 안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사지 않기 위해서 왜 이렇게 사셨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드린 거고 왜 빠지는지에 대해서도 그냥 간단하다.
네. 네.
지금 여기는 아무도 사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빠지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결제 관련주가 끝이 났느냐라고 하면은 끝이 안 났겠죠. 그죠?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되고 하면은 결제 관련주 계속 좋아질 거고 어, 온라인 쪽으로 지금은 이제 언택트라고 해가지고 온라인 쪽으로 뉴딜, 디지털 뉴딜 이런 쪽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어. 네. 네.
그럼 장기로 봤을 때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슈가 들어왔는데 이 유행이 어, 끝나진 않겠지만 한번 시들했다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빠졌다 간다는 이 말이에요.
음. 네.
어디까지 빠질지는 정확하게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빠졌다 갈 수 있다라는 것은 제가 항상 어떤 종목이든 간에 기다렸다가 한 달만 있다가 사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죠?
네.
음, 그래서 기다리면은 좋은 가격대를 한번 줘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비싸게 사셨는데 비중이 조금 많으세요.
어. 네.
여기 샀다 하더라도 빠질 때 손절하실 것까지는 없는데 밑에 내려왔을 때 더 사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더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올라올 때 매수단가 낮춰서 올라올 때 다음 상승 때 수익을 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일단 지금 비중이 조금 많으셔서 추가 매수할 여력이 있으실지 제가 조금 궁금증이 듭니다.
네. 음. 예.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현금 여유가 좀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삼천오백 원까지 밀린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다날 괜찮은 기업이고 장래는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탈출 가능하다고 하면 내가 잘 샀어.
음.
그래, 다날 잘 샀으니까는 탈출 가능하다라고 하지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여기서 비중 조절도 잘못하신 것 같고 매수하셨던 그 관점도 잘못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길게 본다라는 관점에서는 떨어질 때 추가 매수해서 가져간다 했을 때 나쁘진 않습니다.
음. 음. 예.
음, 그래서 지금 여기서 삼천오백 원까지 밀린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고요.
알겠
그냥 보유하셔가지고 조금 더 끌고 가보자.
그럼 추가,
올 한 하반기까지는 끌고 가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추가 매수는 삼천오백 원 선에서 하는 게,
일단 거기까지 왔을 때 연락을 한번 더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올라갈 때 어떻게 팔아낼지도 어떻게 올라가는지 재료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어, 관심이 좀 많이 필요한 종목이니까요.
음. 음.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에스케이케미칼이요.
에스케이케미칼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어, 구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아, 최근에 사신 거네요.
예, 맞아요.
어, 주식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주식 했는지는 뭐 안 해봤어요. 요번에 처음인데.
요즘 처음 하셨어요?
예.
음, 에스케이케미칼 뭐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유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남들도 주식을 하길래 그게 괜히 눈에 들어와가지고 그냥 한번 사봤는데 어때요?
음,
가격이 어디까지 가는지 궁금해가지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요.
예.
가격이 어디까지 가는지가 궁금한 것보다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한 게 맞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투자?
음, 투자 그냥 뭐 우리 로또나 복권 사는 것처럼 대충 사면은 되는 걸까요? 어, 그렇게 쉽게 돈 벌 수 있으면 우리 전 국민이 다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면 안 되나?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투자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게 어, 올바른 건지 또는 올바르지 못한 건지 떳떳한 건지 떳떳하지 못한 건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가족이나 자녀라던가 어떤 주변 지인들한테 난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했는데 롯데케미칼 했는데 어, 에스케이케미칼 샀는데 너무 자랑스러워 라고 떳떳하신 건가요?
아,
아니면 조금 부끄러울까요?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네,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은 어, 제가 왜 이렇게 따끔한 말씀을 드리냐면은 주식은 내 돈이 걸려있지만 그 내 돈을 바라보고 있는 가족들의 시선과 가족들의 희망과 미래도 걸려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 돈이 본인의 것만은 아닐 거예요.
음,
그죠?
그렇죠.
가족들의 인생과 미래가 다 걸려있고 본인의 인생과 미래도 걸려있는 게 우리의 돈이고 자산이잖아요. 근데 그 자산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남들이 하니까 샀다가 이렇게 손실나고 해가지고 손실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계속 그렇게 가다 보면은 자산이 어떻게 될까요?
음,
우리 주식하면 패가망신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그게 주식을 하면 패가망신하는 게 아니라 주식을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하면 패가망신을 해요.
잘못했네요, 제가.
저는 그게 지금 더 걱정이 되거든요.
음,
에스케이케미칼이 어디까지 갈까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하시고 공부를 하는 게 어떨까요?
매도를 하고요?
네, 매도를 하시고 지금 에스케이케미칼은 제가 보기에는 어, 현재 상황에서 반등이 한번 나와준다면 지금 이걸 이해하셨으면 좋겠는데 구천, 구만 이천 원짜리에서 지지가 한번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면은 우리가 N자 반등 눌림목이라고 하는데 다음에 이제 어, 시간이 흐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예, 예,
제가 하는 말이. 그래서 여기서 눌림목이 나와서 반등 나와줄 때 십일만 원 선이나 이렇게 슈팅 나올 수 있는데 구만 이천 원짜리가 무너지게 되면 그냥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정리하고 나면은 주식 남들이 한다고 하더라도 주식 그냥 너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해라.
아, 예, 예.
나는 공부를 좀 하고 할게 라고 하는 뚝심이 필요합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어떻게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어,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구만 이천 원 밑으로 빠지게 되면 그냥 손실내서 정리하세요.
아, 구만 이천 원에는 팔아야 되고요.
네, 밑으로 빠지게 되면 손실내서 그냥 매-, 어, 파시는 게 맞다 생각이 들고, 매도하시고 나면은 다신 주식 보지 마시고 주식 책을 하나 사서 공부를 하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방송을 오래 보셔도 조금, 어, 주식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지거든요.
주식책.
아.
음, 그래서 공부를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구만 이천 원에서 어, 정리 의견 드리고 위쪽으로 올라올 때 십만 오천 원 정리 의견 드리고 투자를 조금 더 잘 해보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어, 일단 개인적으로 지금 걱정이 많이 되는 게 이렇게 신규로 하시는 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셨는데 이게서, 여기서 이제 대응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고 들어오시게 되면요. 이게 반복이 돼요. 계속 올라온 종목을 잡아가지고 또 손실나고 또 손실나고 또 손실나고 하다 보면은 어, 주식에 이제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계속 돈을 갖고 오게 되거든요. 돈만 더 있으면 돈 벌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제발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멘토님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멘토님께서 너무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꼭 자문을 한번 받고 싶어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저, 저는, 저는요, 어, 삼월 십구일 날 삼성전기를 십 퍼센트 매입을 했고요.
자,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네. 매수가는요?
심지어는 예, 팔만 팔천 원에.
팔만 팔천 원이요?
네네. 그리고 또 그 전에 매입한 게 이천십오 년 것도 있는데 토탈에서 몰빵이 돼 있거든요.
이천십오 년 거라고 하신다면 매수가가 그러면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가 되실까요?
그때는 한 오만 원대고 그 이후에도 또 구만 원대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 일단 다 합쳐서 한 칠만 원 정도로 봐도 될까요? 한 팔만 원 정도.
아, 팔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근데 이 가격대를 너무 저는 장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자, 그러면 일단 결과적으로 지금 수익 중이시네요. 그죠?
네, 수익 중인데 과연 이게 목표로 어느 정도 가서 뭐 정리를 해야 될까?
네. 어...
한번.
네, 일단 매수가가 굉장히 이렇게 좀 계좌를 여러 개로 운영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엔 뭐 팔만 원 정도로 해서 비중 백 퍼센트라고 잡고 상담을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 지금은 수익 중이신데 어, 제가 이제 장기적인 관점이 저는 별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네.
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봤을 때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이후로 거의 고점을 정점을 찍고 이제 침체기로 들어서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산업이 이제 한번 이렇게 좀 무너질 때가 되었고 사 차 산업이 이렇게 혁명이 일으켜서 가지고 올라와줘야 되는데 사 차 산업이 거의 다 신생아 수준이에요, 지금 거의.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그 기업을 교체할 만한 타이밍이 조금 어긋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차 산업이 하향을 하고 사 차 산업이 올라오는 시기가 좀 멀, 멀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경제 전체가 한번 이렇게 위축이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 말은 뭐냐면 상장되어 있는 모든 종목들이 한 번 더 크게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저는 계속, 어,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지금 십오 년 때 잘 사셔가지고 장기로 잘 가져와서 어, 수익도 냈는데 못 팔았잖아요.
네.
그죠?
네.
그게 내가 이러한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장기로 가져간다 하더라도 수익률을 도달하게 되면 거기서 팔아낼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계획이 없었기 때문이라 생각이 들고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네. 네.
저는 지금 뭐, 어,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저는 거품 장세 시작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거품이 어디까지 갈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저는 사러는 걷듯이 비중을 좀 줄여 나가시는 게 어떨까? 어, 십이만 원대, 십삼만 원대, 십사만 원대 이렇게 하시면서 어, 여기서 십 퍼센트, 위로 십 퍼센트, 위로 십 퍼센트 하면서 어, 좀 비중을 줄여 나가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네. 네. 한 십사만 원대까지 정리를 하는 게 좋겠군요.
네, 일단 십사만 원대까지 해서 저는 비중을 십 퍼센트씩 조금 매도하시다가 어느 순간 꺾인다.
네. 네.
갑자기 올라오다가 하락으로 이렇게 전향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네. 네.
네, 갑자기 이렇게 흐름이 상향하다가 꺾이는 그 순간에는 저는 절반 바로 그냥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기 보유보다는 수익을 어떻게 잘 챙길까에 대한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언제까지 가져갈까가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잘 정리하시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 일단 수익을 좀 이번에는 챙겨내셔가지고 다음번에도 또 싸게 또 매수를 잘 하시면 되잖아요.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좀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저가에 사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